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줌바댄스 강사 현미연입니다. 요즘 집에만 있다 보니 온몸이 찌뿌둥하시죠? 이럴 때 홈트가 최고인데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신나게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노래는 Early in the morning으로 전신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저와 함께 배워보실까요? Go go go! 자, 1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발 옆으로, 양팔을 옆으로 크게 펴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목 운동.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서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뒤로 크게 두 바퀴 돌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펴고, 일곱, 여덟. 왼쪽 둘, 셋, 넷, 펴고, 일곱, 여덟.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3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팔을 가슴 쪽으로 크게 당겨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왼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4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골반 운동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서클 둘, 셋, 넷, 정지. 일곱, 여덟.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발을 뒤로 빼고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왼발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끝 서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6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양팔을 옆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감고 일곱, 여덟. 오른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오른쪽 감아서 뿌리시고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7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체를 앞으로 등을 펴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contraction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라오세요. 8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퇴 운동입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끝 포인, flex, point. 오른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끝 flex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Flex, point, flex, point. 왼쪽 몸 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끝 flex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앞, 뒤, 앞, 뒤 올라오세요. 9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퇴 안쪽 운동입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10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옆구리 운동입니다. 길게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1번 동작 가슴 운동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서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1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발 당기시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차렷. 여기까지 부분 동작이었습니다. 전체 동작 보실까요?
When it's early in the morning, over by the window, day is dawning.
파!
When I feel the air, I feel the light.
오른쪽
It's very good to me, you know.
서클, 왼쪽
In the sun, there's so much yellow. Something in the early morning meadow tells me that today you're on your way.
서클, 가슴 천천히
You'll be coming home.
어깨 왼쪽 앞으로 턴, 오른발 당기고 복도 오른쪽 길게 쭉 천천히 3, 턴,
Evening is the time of day.
오른쪽
I find nothing much to say.
길게 천천히 앞에 발 골반
Don't know what to do, but I come to.
앞뒤 서클 정지 왼쪽 오른발
When it's early in the morning, over by the window, day is dawning.
발끝 flex
When I feel the air, I feel the light.
제자리 왼발 쭉
Very good to me, you know.
당기고 팔 쭉
In the sun, there's so much yellow.
가고 옆구리
Something in the early morning meadow tells me that today you're on your way.
턴 쭉
You'll be coming home, home to me.
네, 번 어깨 contraction 아래 밑에 왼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어깨 flex V flex V 오른쪽
Nighttime is unclear to me.
정지 주세요.
I find nothing near to me.
발끝 flex 앞에 왼쪽
Don't know what to do, but I come to.
깊게 flex V 왼쪽 둘, 셋, 넷, 어깨
When it's early in the morning, Very, very early, without warning, I can feel a newly born vibration, thinking about me again.
팔꿈치 앞에 하, 위, 하,
There's a songbird on my pillow.
앞, 빠,
I can see the money weeping willow.
둘,
I can see the sun, you're on your way.
둘, 왼쪽,
You'll be coming home. When it's early in the morning, open by the window, day is dawning.
턴, 옆구리, 왼쪽,
When I feel the air, I feel the light.
팔꿈치,
Very good to me, you know.
후, 가슴,
In the sun, there's so much yellow.
천천히 서클,
Something in the early morning meadow tells me that today you're on your way.
한 번 더, 턴, 왼쪽,
You'll be coming home, home to me.
빠, 한 번 더, 발 모아서, 자, 위로 쭉, 빠. 네, 저와 함께 배워보실 스트레칭 운동 어떠셨나요? 홈트의 장점은 언제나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운동할 곳이 마땅치 않거나 시간이 없는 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신 운동으로 지금 바로 앞으로 돌려서 한 번 더 연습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더욱 신나는 곡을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